잠깐. 이래야 더 잘 보이죠. 말해요. 오주인. 이거 너무 쉽잖아요. 미안. 좋아해. 알아요, 나 좋아하는 거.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안 좋아할 수가 없지. 뭐, 다른 하고 싶은 말은?
조금씩 알겠어 네 마음을 두근거리는 소리가 들려와.
이 남자 못 쓰겠네. 갑자기 좋은 분위기 다 망치고. 이런 남자를 어디다 써? 평생 내 옆에 끼고 살아야겠네.
iQIYI ชื่อแปลกซีรีส์ปัง วาไรตี้ดังได้ใจ
iQIYI.